입력 2019.01, 2223대 58, 수정 2019년 1월 23일. 0시 7분 아시안컵 8강 진출을 노리는 한국 축구대표팀이 바레인과의 연장전에 돌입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22일 아랍에미리트, UAE, 두바이 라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바레인과의 2019 아시안컵 축구대회 16강전에서 정규 시간을 1에서 1로 마무리하며 연장전을 치르게 됐다. 점 1에서 0으로 앞서 나가다 후반전 동점골을 허용. 한국은 아쉬운 결정력을 보이며 추가골을 넣지 못했다. 점 2-2로 후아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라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한국과 바레인의 16강전 점 1에서 0으로 앞선 후반 한국이 실점하고 있다. 연합뉴스 앞서 전반전은 황희찬 선수의 선제골로 한 점 앞서며 마무리했다. 경기 초반은 한국이 주도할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바레인이 적극적으로 공격에 나서며 위협적인 장면을 수차례 만들었다. 한국은 높은 골 점유율을 기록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했다. 전반 볼 점유율은 한국 73%, 바레인 22%였지만 슈팅은 한국 4개, 보다 바레인 6개, 이 더 많았다. 공격이 실마리를 찾지 못하던 한국은 전반 43분 이제서야 첫 유효 슈팅을 기록했는데 이 슈팅이 골로 연결됐다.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가운데로 쇄도하며 오른쪽으로 공을 넘겼고 이를 이용이 잡아 가운데로 낮게 크로스했다. 바레인 골 키퍼가 이를 쳐냈지만 골무 앞에 있던 황희찬이 이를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골문 안으로 밀어넣었다. 황희찬이 아시안컵 첫 골이다. 그러나 후반전 추가골을 노리며 공세를 취하던 한국 대표팀이 좀처럼 기회를 골로 연결시키지 못하다 바레인의 모하메드 알로마이히의 동점골을 허용했다. 페널티박스 왼쪽에서 바레인의 날카로운 슈팅을 김승규 키퍼가 막아냈지만 튕 겨져나온 볼을 로마이히가 잡아 한국의 골망을 흔들었다. 점이 2로 후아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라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2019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한국과 바레인의 16강전에서 득점한 황희찬 유한 호하고 있다. 연합뉴스 이날 한국은 바레인을 상대로 4-2-3-1 포메이션을 기용했다. 황의조가 최전방 공격수로 이청용, 손흥민, 황희찬이 2선에 나섰다. 이청용은 후반 22분 주세종과 황희찬은 후반 34분 지동원과 교체됐다. 기성용이 빠진 중원은 황인범과 정우영이 지키고 포백라인은 홍철, 김영권, 김민재, 이용이 배치됐다. 골키퍼는 김승규다. 황인범은 후반 44분 이승우와 교체됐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53위인 한국은 113위 바레인을 상대로 역대 전적에서 10승 3무 2패를 기록하고 있다. 다만 아시안컵 무대에서는 1승 2패로 뒤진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한국이 바레인보다 한 수이다. 한국 대표팀은 조별리그를 무실점 3연승으로 마치고 조 1위로 16강에 올랐다. 비록 조별리그 1, 2차전에서 한 골씩밖에 못 넣어 어찌 중국과의 3차전에서는 손흥민이 합류하면서 2에서 0 승리를 거뒀다. 반면 바레인은 조별리그 A조 1차전에서 개최국 아랍에미리트와 1-1로 비기고 이어 태국에 0에서 1로 졌다. 마지막 조별리그인 인도전에서 1에서 0 진땀승을 거두며 가까스로 조 3위로 16강에 올랐다. 점이 4 개국이 참가한 이번 아시안컵은 6개 조 1에서 2위가 16강전에 진출했고 조 3위 중상위 성적 4개국이 추가로 올라갔다. 이날 승리하는 팀은 오는 25일 오후 10시 8강전을 치른다. 카타르와 이라크의 16강전 승 리팀과 맞붙는다. 카피라이트 조선일보. 컴 제휴안내.